결혼하자 맹꽁아. 최종회 충격적인 반전 등장. 수지맞은우리 드라마 팬픽 리뷰 예고 예상 스토리. 현성이 사망? 진나영의 악행 끝은 어디까지? 지난밤 수많은 시청자들의 숨결을 멈추게 한 순간이 찾아왔다. 드라마 수지맞은우리 최종회가 방송되자마자 그 어떤 예고편도 담지 못한 충격적 반전의 파도가 온 세상을 강타했다. 눈부신 불빛 아래 펼쳐진 극적인 장면들은 평소의 차분한 드라마와는 전혀 다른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관객들은 이미 마음 한켠에서부터 떨림을 느꼈지만 이번 회는 그 모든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결과로 다가왔다. 전편에서부터 묻어두었던 비밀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극의 긴장감은 점점 고조되었다. 특히 현성이의 운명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르렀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과 분노를 동시에 안겨주었다. 평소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온 그의 모습은 그동안 수많은 역경과 아픔 속에서도 묵묵히 버텨온 강인한 의지를 상징했지만 이번 최종회에서 그의 생명이 한순간에 위태롭게 흔들리는 모습을 목격한 관객들은 그 슬픔에 눈시울을 붉혔다. 극의 절정에 다다른 순간 진나영의 냉혹한 얼굴이 화면을 가득 채웠다. 그녀의 끝없는 욕망과 악행이 마침내 폭로되면서 모든 진실이 한꺼번에 드러났다. 진나영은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의 이익을 위해 주변 사람들의 고통을 이용해왔으며 그로 인해 현성이와 가족들이 겪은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다. 그녀의 냉정한 계산과 이기적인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는 결국 자신에게도 돌이켜왔으며 한순간의 반전 속에서 그 대가가 치명적으로 드러났다. 화면 속에서 펼쳐진 한 장면은 잊을 수 없는 충격을 선사했다. 현성이가 아버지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며 철근에 부딪히는 그 순간? 그 짧은 순간 동안 관객들은 그의 헌신과 동시에 다가오는 비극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낄 수밖에 없었다. 그가 흘린 땀과 피, 그리고 그 모든 아픔이 한순간에 무너지며 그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 없게 만든 것이다. 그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서사시처럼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영웅의 모습을 그렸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씁쓸한 운명의 굴레에 얽매여 있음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최종회의 뒤편에는 이전에 감춰졌던 또 다른 진실이 숨어 있었다. 한진태와 장윤자, 그리고 그 외 인물들 사이에서 벌어졌던 숨막히는 갈등과 비극적인 사건들이 하나둘씩 겹쳐지며 마치 거대한 퍼즐의 조각들이 맞춰지는 듯한 장면이 연출되었다.
과거의 상처와 배신, 그리고 지금까지 감춰져 왔던 어둠의 이면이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은 혼란과 경악 속에 빠져들었다. 각 인물의 심리와 내면에 감춰진 비밀들이 폭로되자 그들은 단순한 악당과 영웅의 구도가 아니라 인간의 복잡하고 다층적인 면모를 그대로 드러내며 더욱 입체적인 모습을 선보였다. 특히 현성이의 죽음 위기와 관련된 장면은 그 어떤 극적인 서술보다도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온몸을 던져온 그의 삶이 한순간의 반전으로 인해 무참히 부서지는 장면은 눈물과 분노를 동시에 자아냈다. 그의 마지막 외침과 함께 퍼져나가는 충격은 드라마 전체의 운명을 한눈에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의 죽음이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그동안 누적된 고통과 배신의 총결산으로 다가온 것처럼 느껴졌으며 그로 인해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불안과 궁금증이 증폭되었다. 한편 진나영의 악행은 최종회에서 더욱 극명하게 부각되었다. 그녀가 남긴 잔혹한 발언과 냉혹한 선택들은 지금까지 그녀가 어떤 인물인지 명확히 드러내주었다. 진나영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시키며 심지어 가족의 소중한 정을 짓밟아버렸다. 이러한 행위들이 쌓여 결국 그녀 스스로도 돌이킬 수 없는 운명에 이르게 되는 순간, 그 충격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의 행동에 대한 깊은 회의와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악행이 어디까지 확산될지, 그리고 그로 인한 파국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있다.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의 최종회는 단순한 이야기를 넘어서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감정과 운명의 아이러니를 극대화하며 우리에게 묵직한 메시지를 던져주었다. 각 인물들이 겪은 고통과 상처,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길이 결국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는 아직도 미궁 속에 감춰져 있지만 이번 회를 통해 그 실마리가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점은 분명하다. 사랑과 배신, 희생과 구원의 경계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만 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진다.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는가? 현성이의 헌신과 진나영의 배신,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가족애와 복수의 감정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최종회가 던진 충격적인 반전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마주하는 갈등과 고뇌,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이제 팬들은 다음 회를 손꼽아 기다리며 그동안 감춰졌던 진실이 모두 드러나리라는 희망과 두려움을 동시에 안고 있다.
현성이의 운명과 진나영의 악행, 그리고 그로 인해 얽히고 설킨 인물들의 숙명이 어떤 결말로 치닫게 될지 우리는 그 한순간 한순간에 심장이 멎는 듯한 긴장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전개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강타하고 있다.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의 최종회가 방영된 후 팬들과 미디어는 그 어떤 예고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반전과 강렬한 감정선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수지맞은 우리가 방송된 지 몇 주가 지났지만 그 여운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강렬하게 남아있다. 이 드라마가 어떤 면에서 관객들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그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는 다음과 같다. 많은 팬들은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감동적인 스토리라인에 대해 극찬했다. 드라마를 보는 내내 눈을 뗄 수 없었고 현성이의 희생과 그가 겪었던 고통은 정말로 가슴을 울렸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특히 현성이의 운명이 결정되는 마지막 장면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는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이었다고 입을 모았다. 팬들은 그의 죽음이 너무 아쉽고 안타깝지만 그가 보여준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정신은 여전히 기억에 남을 것이라고 밝혔다. 진나영 캐릭터에 대한 평가는 그야말로 격렬했다. 그녀의 악행이 점점 밝혀질 때마다 보는 이의 가슴은 점점 더 답답해졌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다. 팬들은 그녀의 차가운 심리와 이기적인 욕망이 드라마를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진나영의 캐릭터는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다층적이었다. 그녀의 내면을 잘 풀어낸 연기력이 정말 대단했다는 의견도 많았다. 또한 진나영의 선택이 어떻게 그녀를 파멸로 이끌게 될지 매우 궁금하다는 반응도 많았다. 팬들은 그녀의 캐릭터가 단순히 악당이 아닌 그만큼 복잡한 내면을 지닌 인물임을 강조하며 드라마의 깊이를 높여주었다고 평가했다. 많은 팬들이 드라마에 예측할 수 없는 전개와 충격적인 반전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큰 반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는 팬의 의견이 다수를 차지했다. 드라마의 결말이 점차 미스터리와 긴장감을 쌓아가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고 이 과정에서 팬들은 계속해서 예측을 내놓으며 흥미진진한 시간을 보냈다. 결말을 보고 나서 이 드라마는 정말 예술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하는 팬들도 많았다.
이러한 반전들은 드라마의 핵심을 더욱 강화시키며 시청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드라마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역시 긍정적이었다. 수지맞은 우리는 그동안 평범한 드라마에서 벗어나 심리적 깊이와 복잡한 인물 관계를 조명하며 드라마의 전개에 있어 전례 없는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았다. 복잡한 인간관계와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몰입감을 안겨준 작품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뤘다. 또한 캐릭터들 간의 갈등과 화해, 배신과 구원의 이야기 구조는 그 자체로 흥미롭고도 감동적이었다는 평도 많았다. 특히 최종회에서의 충격적인 반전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시청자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다며 드라마의 강렬한 결말을 높이 평가했다. 배우들의 연기력 또한 많은 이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다. 현성을 연기한 배우의 감정 표현이 너무나도 진실되었고 그가 겪은 고통과 갈등이 그대로 느껴졌다는 팬들의 반응은 드라마의 깊이를 더해주었다. 또한 진나영을 연기한 배우의 연기에 대해서는 차갑고 냉정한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녀의 복잡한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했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팬들은 각 캐릭터의 감정을 완벽히 담아낸 연기에 감탄하며 배우들의 연기가 드라마의 성공적인 완성도를 이끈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라는 의견을 남겼다. 드라마가 끝난 후 팬들은 곧바로 후속편이나 후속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표명하며 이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전개를 예측할 수 없었다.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보고 싶다고 말했다. 또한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가 커졌으며 현성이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진나영의 더 깊은 음모가 무엇일지 궁금하다는 반응이 많았다. 그들은 드라마의 여운을 간직한 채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을 표하며 더 많은 전개를 기다리고 있다.